헤드가 닫혀 있는 듯한 느낌. 이게 이렇게 열려 있는 느낌이, 열려 있는 느낌이 아니고 닫혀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이거를 그대로 팔을 사용하지 않고 몸으로 그대로 와서, 그대로 와서 페이스가 이렇게 마치 열려 있는 듯한 느낌. 이게 이제 피니시로 가면 마치 내가 이렇게 우산을 쓰고 있는, 왼팔이 우산을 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나와요. 네, 반갑습니다. 황환수 프로입니다. 어, 일전에 그 바디스윙을 시작으로 해서 제가 바디스윙에 간략, 대한 간략한 얘기들을 했는데, 오늘이 우리가 연애로 이야기하면 바디스윙의 첫, 첫날이라고 제가 얘기를 할게요. 오늘부터 바디스윙을 하는 우리가 첫날이다. 뭐 첫날이라는 얘기는 만남의 첫날이겠죠. 구체적으로 우리가 뭐 바디스윙도 이야기하고 뭐 암스윙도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프로 입장에서 첫날이라고 이야기하면 바로 바디스윙의 가장 기본적인 거, 기본부터 우리가 알고 시작을 한다. 그래서 바디스윙은 이렇게 시작되는 거다. 단 제가 바디스윙의 첫날이라고는 이야기하지만 암스윙과의 차이점을 반드시 짚고, 그리고 그 차별성에 대해서 제가 이게 낫다, 이게 어떤 것이 더 낫다, 이런 개념은 절대 아닙니다. 단지 바디스윙의 특성은, 특징은 이렇다. 이렇게 해서 공을 치는 원리다 라는 거를 제가 오늘 이 시간부터 어, 몇 회에 걸치든 간에 그 바디스윙을 우리가 한번 탐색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바디스윙의 제일 큰 특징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암스윙과의 차별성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사람이 걷는 것과 뛰는 것, 뛰는, 뛴다는 얘기는 우리 운동신경의 동작 중에서 아주 잠깐이지만 공중부양의 시간이 있고, 뛰었을 때 아주 찰나지만, 걷는다는 얘기는 반드시 지면에 발을 놓는다. 뭐 이런 정도의 아주 특징들을 갖고 있는데, 암스윙이나 바디스윙 역시도 그러한 특징이 반드시 있다는 거죠. 그 정도로 걷는 것과 뛰는 것의 큰 차이점처럼 어, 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암스윙이고 바디스윙에 비교할 만한 그런 그 특징들을 서로 각자 갖고 있다. 자, 오늘은 바디스윙을 할 때 우리가 가장 내가 바디스윙을 한다라고 할 때 하지 말아야 되는 첫 번째 그립의 동작이 스트롱 그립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강한 스트롱 그립을 잡으시면 안 되고, 뉴트럴 그립이나 뉴트럴 그립을 중심으로 한 이런 그리핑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스트롱 그립을 잡게 되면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이 손목이 반드시 보잉이 되면서 꺾여요. 그래서 바디 스윙은 이 꺾이는 손동작이 절대 나와서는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 보잉이 되면서 flexion 돼야 된다. Flexion 되는 이 동작, 굽혀지는 동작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이 그립 자체는 뭐 간단하긴 하지만 우리가 뉴트럴 그립을 잡고 반드시 flexion이라는 이렇게 최소한 평행하거나 이게 뉴트럴 그립을 잡았을 때 이 동작이, 손목의 동작이 가능하고, 그리고 좀 더 굽히는 동작까지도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 뉴트럴 그립으로 잡았을 때 왼손에, 왼손목의 보잉과 가장 바디 스윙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주는 게 hinging입니다. 오른손이 hinging. 이 hinging도 우리가 이야기하면 여기가 만약에 세 시라면 세 시 방향, 열두 시 방향이라면 여기가 세 시 방향이라면 이런 hinging이 아니고 오히려 두 시 방향으로 세 시, 두 시, 한 시, 열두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라면 두 시 방향 정도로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는 이 hinging의 자세가 그립에서는 반드시 필요하고, 이 hinging이 바디 스윙에서는 끝까지, 끝까지 이 hinging을 유지를 하고 팔로우 피니시까지 갈 수 있는 능력, 이거는 바디 스윙에서 반드시 중요한 아주 큰 요소다. 이 hinging을 지켜줌으로 해서 우리가 헤드를 이렇게 저렇게 돌리는 동작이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암스윙 할 때는 이랬죠. 여기서 털 때 털고 헤드가 이렇게 털면서 손목이 우리가 뭐 보잉을 했던 아니면은 우리가 supination을 했던 이렇게 해서 헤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닫히는 모습이지만, 바디 스윙은 이 헤드 자체가 백스윙에서 헤드 자체가 그대로 hinging이 유지되면서 그대로 가는 듯한, 마치 우리가 스퀘어로 갔는데 이 헤드가 팔로우 쪽에서 열리는 듯한 느낌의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이 손의 동작을 자제를 하고 바디의 움직임을 많이 해서 공의 컨택을 이뤄낸다. 이렇게 보시면은 정확한 에, 답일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먼저 이 바디 스윙을 하는 첫 동작에 가장 먼저 우리가 배워야 하는 동작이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마치 닫았지만 닫은 상태, 닫은 듯한 상태, 그러니까 사실은 스퀘어인데 닫은 듯한 상태, 이 척추각이 굽혀진 척추각이 우리가 여기 리딩 엣지와 같은 각도를 가지는데, 저는 오히려 이걸 더 닫으라고, 공을 보고 바라다 보면서 더 닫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여기서 보면 닫았는 이 상태, 클럽 페이스가 닫은 상태에서 그대로 스퀘어 들어오고 그대로 가서 마치 여기서는 열리는 상태, 이 동작을, 그러니까 손목이 전혀 어, 임팩트 구간 안에서 움직이지 않는 동작, 그걸 순전히 몸통으로 하는, 이게 가장 먼저 기본적인 동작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종전에는 할 때 이렇게 헤드를 열었다가 닫아서 이렇게 돌리는 클럽 페이스의 동작이라면은, 바디 스윙은 바로 닫아서 그대로 열린 듯한 이 느낌으로 가는 동작, 이 느낌으로 가는 동작이 반드시 어, 나와야 되고, 또 이 부분이 가장 직선으로 가서 닫은 듯한 클럽 페이스가 그대로 몸에 의해서 열리는 듯한 이 동작이 우리가 바디, 동, 바디 스윙에서는 반드시 임팩트 구간에서 지켜야 되는 페이스 면을 그대로 가져가는, 페이스 면을 그대로 가져갈 줄 아는 이 스킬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사실은 우리가 바디 동작, 바디 스윙이라고, 바디 스윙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왜 어렵지가 않노? 그러면은 바로 손목을 우리가 어느 지점, 어느 타, 타임에서 우리가 던져야 되고 풀어야 되고 그리고 잡아야 되고 브레이크 걸어야 되고 이런 동작들이 손에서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바디 스윙은. 그래서 오히려 그냥 간단하게 몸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 클럽 페이스를 그대로 유지하고 가고, 자, 유지하고 갈 때 이때 손이 가는 길과 헤드가 가는 길이 다르긴 해요. 그러면 우리가 손에 가는 길을 익숙하게 해서 헤드가 갈 수 있도록 하면은 이때 바로 클럽 페이스, 클럽이 자체가 앞쪽으로 넘어오면서 인아웃 스윙이 나오고, 손은 반대로 내가 잡고 있는 이 그립 끝은 바로 아웃에서 들어와서 in으로 나가고, 그래서 서로 반대되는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디 스윙은. 자, 다시 한번 제가 여기서 바디 스윙의 첫 연습 방법을 그대로 여기서 몸이 가면은, 몸이 그대로 가면은 페이스는 엄청 이렇게 닫혀 올라가는 느낌. 이 닫혀 올라가는 느낌에서 그대, 그대로 가서 이 페이스가 top에서 팔로우에서 이렇게 돌지 않는 느낌, 이 클럽 페이스가 여기서 왔다가 그대로 이렇게 가는 느낌의, 심하게는 이렇게 가는 느낌의 동작이다. 이렇게 페이스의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암스윙과 다른 방식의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이제 우리가 바디 스윙 첫 시작의 동작이 바로 연습 방법이 가서 자, 이렇게 헤드 페이스를 좌우로 아니면 회전으로 이렇게 만들지 않는다는 거, 그게 바디 스윙의 임팩트 순간의 가장 큰 특징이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방향성을 잡아내고 이 팔의 움직임이 터득된 이후에 클럽이 가는 이렇게 직선의 방향으로 터득된 이후에 우리가 좀 더 큰 단위로 해도 이 임팩트 사이에서의 클럽 페이스의 움직임은 항상 일정하다. 그거를 몸으로, 몸으로 팔이 아닌 몸으로 만들어내는 방식이 바로 암스윙과 가장 크게 차이점이 나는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백스윙을 할 때도 우리가 종전에 암스윙 때는 여기서 그냥 자연스럽게 힘을 풀고 코킹을 하고 이렇게 넘겨줘서 여기서 어느 지점에서 털어서 던지고 놓고 하면 이 우리가 어, 그런 상태에서 헤드가 놓여지고 틀리는 이 느낌으로 공을 쳤다라면은 바디 스윙은 그립을 좀 더 강하게 잡고 잡은 상태에서 팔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던지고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내 몸은 가려고 하는데 이 샤프트와 손은 손뭉치는 안 내려오려고 하는 저항감, 이 저항감, 서로 반대되는 개념의 저항감을 가지고 내 몸통 자체가 움직이면서 얘는 내려오지 않으려고 하는데 내려와서 순간적으로 우리가 폭발하는 이런 느낌의 에, 정도가 좀 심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백스윙에서 들어올려서 암스윙처럼 던지려고 팔을 이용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팔의 이용을 극도로 자제하는 남겨둔 상태, 우측에 백스윙 top에서 남겨둔 상태에서 내 몸이 이 팔을 끌고 오는데 나는 끌려가지 않으려고 하는 이 동작의 저항성, 서로가 반대되는 느낌의 저항성, 이 저항성, 저항성의 샷은 바로 팔은 올려고 하지 않고 몸은 돌려고 하는, 회전하려고 하는 그때의 그 긴장감, 서로 밀어내는 반대 저항의 힘, 요 스윙이 바로 우리가 바디 스윙의 또 다른 특징인데, 일 차적으로 오늘은 그립을 해야 되는 총정리를 해보자면, 그립은 반드시 뉴트럴 그립. 뉴트럴 그립의 특징이 바로 위에서 봤을 때 에, 정권의 주먹이 한 개, 두 개, 한 개 반 정도 보이는 이런 그립. 왼손에 위쪽에서 쳐다봤을 때 이 정도의 느낌. 이게 이제 스트롱은 이렇게 돌아가는 거겠죠. 세 개 정도가 다 보이는 위가. 근데 뉴트럴 그립은 이렇게 한 두 개 정도가 보이는 이 정도의 느낌에서, 그리고 백스윙에서는 반드시 헤드가 닫혀 있는 듯한 느낌. 이게 이렇게 열려 있는 느낌이, 열려 있는 느낌이 아니고 닫혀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이거를 그대로 팔을 사용하지 않고 몸으로 그대로 와서, 그대로 와서 페이스가 이렇게 마치 열려 있는 듯한 느낌. 이게 이제 피니시로 가면 마치 내가 이렇게 우산을 쓰고 있는, 왼팔이 우산을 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나와요. 우산을 쓰고 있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기초, 가장 기본적인 이 클럽, 클럽 페이스의 바디 스윙의 움직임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할 때 임팩트 존에서 우리가 어떤 샷의 모양이 나오는가, 어떤 클럽 페이스의 움직임이 나오는가를 충분히 동시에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들고 이런 느낌. 요 느낌의 기본적인 샷이지만 이 스윙 샷을 많이 해보면 내가 클럽 페이스를, 클럽 페이스 면을 직각, 직각으로 많이 흔들지 않고, 클럽 페이스를 흔들지 않고 강하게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해 나가는, 컨트롤해 나가는 이런 느낌의 샷을 우리가 느낌에서 충분히 받아볼 수가 있다. 그래서 그 느낌을 많이 가지셔야 된다는 것을 제가 요 기본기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